김준혁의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 김준혁 한신대학교 정조교양대학 교수 만나겠습니다. 자, 김준혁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 또 우리 홍석현 대망론 또 짚어주셨는데, 아, 교수님은 이제 사학자긴 하지만은 또 미래를 내다보는 분입니다.
김준혁입니다. <laughs> 예. 네.
과거를 아는 사람들이 미래를 잘 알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글쎄, 뭐, 딱히 그렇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전에 이제 인도에 초대 수상했던 네루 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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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루가 그 세계사 편력이라는 책을 썼어요.
예, 예, 예.
예, 본인이 이제 감옥에 있을 때, 그 자기 딸한테 이제 편지를 계속 써줬죠.
예, 예, 예.
그러다 이제 감옥에 나오기 직전에 쓴 이제 마지막 글, 그게 세계사 편력의 이제 맨 마지막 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거기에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두 가지가 써 있어요.
예, 예. 음,
하나가 오늘의 잣대로 과거를 재단하지 마라. 이 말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알고 미래를 계획해라.
음.
라고 하는 말이 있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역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정확하게 알고, 그걸 통해서 이제 미래를 예측하거나 미래를 어쨌든 만들어내는 굉장히 중요한 학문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뭐 제가 그 조선시대 정치사 전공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오늘 현실 정치를 조금 이렇게 분석하는 눈이 좀 있는 것 뿐이지, 뭐 제가 뭐 미래를 예측하는 뭐 엄청난 사람이겠습니까?
음, 예. 음. 아이, 그 주역도 다 짚어내시면서 별 말씀도 하십니다.
<laughs> 아, 근데 뭐 그때 뭐 몇 개 틀려가지고. 예. <laughs> 아니, 근데, 예.
<laughs> 그래요. 우리 교수님하고 또 조만간 신년 특집으로 한번 또 새해 정치 전망, 정치인들의 또 하지 말래요?
네. 아, 근데 우리 스승님이 절대 하지 말래.
아, 그러면 교수님 목소리를 변조해가지고 하면 어떨까요?
예. 스승님이 이제, 아, <laughs> 예.
<laughs>
하여튼 나중에 스승님한테 허락 좀 받고 해도 해야죠, 뭐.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최근에 청와대의 그 기강이 많이 해이해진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네네. 네네.
물론 빙산의 일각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할 것 같기도 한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는 가장 정의롭고 가장 도덕적이어야 한다, 이런 기대는 뭐 누구나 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사실은 그 최근에 들어와서 우리가 촛불을 든 것이 그 바로 적폐를 청산하고 정말 민중의 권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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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데 거꾸로 문재인 정부가 기대를 너무나 많이 했던 문재인 정부가 그 기대를 어지럽히고 있는 측면이 있다.
음, 음, 네, 음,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청와대의 기강해이 문제 아니냐.
음, 예, 예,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고, 그런 측면에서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 얼마 전에 이제 기강을 바로 잡겠다라고 하면서 청와대 전 직원한테 메일 보내고 우리가 역사에서 죄 짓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 예. 네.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 순간에 우리가 올바르고 정의롭게 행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메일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사실 이걸 보면서 제가 얼마 전에 글도 하나 쓰긴 했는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바로 대통령을 보좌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그 참신하고 청렴하고 그러면서 의지를 갖고 일을 해야 한다.
예, 예. 예. 아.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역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예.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들어서 새로운 시대를 만들고자 했는데 그것에 찬물을 끼얹는다.
그렇습니다. 예.
그것은 결국은 촛불에 불씨를 끄는 것이거든요.
네네.
그것이야말로 역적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네.
그들의 행동 잘못 하나가 바로 이 조중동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게 하는 것들이고 그것들을 통해서 잘못된 일을 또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정조 때의 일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예. 오, 정조 때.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런 생각이 좀 뭐 매우 똑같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실제로 정조시대 때 국왕을 호위하는 호위무관이 정조를 죽이러 이제 직접 궁으로 쳐들어갔었거든요.
예. 그래요?
네.
오.
이게 예전에 영화 역린이라고요. 그 현빈이 해병대 <laughs> 제대하고 바로 찍었던 첫 번째 영화가 역린이라는 영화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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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안타깝게도 망한 영화였죠.
망했죠. 예, 망했는데 그때 한 400만 정도는 좀 들었던 것 같은데 현빈 영화였기 때문에 한 뭐 다 1000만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현빈을 좋아하긴 하나 영화를 보는 안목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뒤에 영화들이 제대로 성공한 영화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이고, 그래요.
하여튼 뭐 현빈 이야기를 하자는 건 아니지만 현빈이 당시에 그 정조로 분해서 그 영화에 출연을 했었거든요.
안타깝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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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사건을 배경으로 만든 영화였냐면은 1777년 정조가 이제 즉위한 지 1년 되는 해였는데 그해 7월 28일에 있었던 이제 사건이었어요.
예, 예. 네네.
정조가 이제 그 당시에 경희궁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거든요. 경희궁이 지금 이제 서울 역사박물관 그 옆에 이제 일부 복원을 좀 해놓았는데, 정조가 이제 거기서 즉위를 했어요.
네. 네.
왜 거기서 즉위를 했냐면 이제 영조가 아들 사도세자가 꼴 보기 싫다고 창덕궁에서 나와갖고 경희궁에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제 동궁이었던 정조도 경희궁에서 이제 할아버지 모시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영조가 죽고 나서 경희궁에서 이제 즉위를 하고 그것을 계속 정치를 하고 있었던 거죠.
네. 예.
정조의 침전은 이제 그 존현각이라고 하는 곳이었는데, 존현각, 예, 그 현인을 존중한다.
존현각, 예. 예.
뭐 이제 이런 의미에 담겨 있는 전각인데, 일종의 이제 서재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공부방을 이제 잠자는 방으로 같이 활용을 했던 곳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업무가 끝나고 나면 늦게까지 이제 책을 읽는 버릇이 있었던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존현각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정조를 죽이러 이제 자객들이 들어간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 자객들은 이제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이게 중요한데, 하나가 이제 전흥문이라고 하는 이제 그 서울 한양 도성 내 유명한 이제 살수고, 그리고 또 한 명이 이제 호위총의 군관이었던 강용휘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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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 호위총이라고 하는 것이 잘 알다시피 국왕의 호위부대거든요.
호위부대. 예.
그렇죠. 국왕을 지키는 사람이 거꾸로 이제 국왕을 제거하러 들어갔다.
음. 야.
이거는 이제 상상이 안 가는 일이죠.
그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한
거의 같은 거죠.
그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상당히 좀 유사한 내용이기도 하죠.
음. 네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제 김재규하고 박정희는 이제 원래는 같은 편이었었거든요.
네네.
같은 편이었고, 김재규와 관련해서는 지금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지금 사실 나오고 있죠. 뭐 오늘 이야기하고는 약간 별다른 이야기긴 하지만은, 김재규는 어쨌든 그 죽기 전에 자기가 민주인사다라고 하는 이제 명확한 내용과 자기가 그 박정희를 제거한 것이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길이고 그것이 이제 혁명을 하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다가 그 장준하 선생이 가장 믿을 만한 참다운 군인이 한 명 있다라고, 그것이 이제 그 김재규를 가리키는 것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많이 있죠.
예, 예, 예. 음. 음. 예. 예. 네. 아, 그래요? 네.
뭐 그래서 장준하 선생 표현에 의하면은 그 김재규가 그 이전에 박정희를 제거하려고 권총을 들고 이제 국무회의에 들어갔었던 적도 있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발언, 뭐 명확하지는 않지만 그런 게 이제 일부 영상으로도 남아있기도 한데, 다음에 제가 김재규와 관련된 이야기는 뭐 시간이 되면 자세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근데 하여튼 그 중요한 거는 당시 그 전흥문하고 광용이가 정조를 죽이러 들어갔던 사건은 사실 굉장히 정치적이었던 거였죠.
음. 음.
어떤 내용이냐면 그 정조의 반대 세력들, 그 반대 세력들이 사실 그 이 두 사람을 이제 움직인 거죠. 그 정조의 반대 세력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도세자를 죽인 세력들이었고, 또 사도세자를 죽인 세력들에 대해서 정조가 관대한 정책을 펼치긴 했지만, 그러나 일부 세력들에 대해서 유배를 보내거나 아니면 사형을 시킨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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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과정에서 정조의 반대 세력의 제일 핵심이 되는 인물이 정순왕후였죠.
음. 예.
영조의 두 번째 왕비였던 정순왕후였는데, 정순왕후가 직접 정조를 제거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지는 않았겠지만, 그러나 그 밑에 있는 그 상궁들이, 핵심 상궁들이 바로 그 고상궁 혹은 복문상궁이라고 부르는 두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이 두 사람을 이제 섭외를 해서 이들을 경희궁으로 불러들이고, 그리고 하룻밤을 은밀한 곳에서 재워주고, 그리고 이들에게 정조 침전으로 들어가는 열쇠를 주면서 정조를 이제 죽이게 했던 거죠.
예, 눈치는 줬겠지. 눈치는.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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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두 사람이 이제 그 두 상궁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정조 침전까지 들어가서 정조를 제거하려고 했는데, 정조가 잠을 안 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조가 계속 불 켜놓고 있으니까 왕을 이제 제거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런 과정에서 이제 국왕의 침전이 있는 방 마루까지 쳐들어갔다가 정조가 이제 이들의 발소리를 듣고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그 호위하던 이제 군사들이 이제 쫓아오게 됐고, 그런 과정에서 이들이 이제 그곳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음. 어. 예. 어. 예. 어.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는 그 이후에 정조의 신변 문제 때문에 정조를 이제 살려야 된다라고 해서 국왕이 죽으면 국가 운영이 안 된다.
음. 예. 음. 음. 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렇죠.
특히나 이제 정조는 영조 이후에 새로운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당시 즉위 1년 뒤에 추진했던 여러 혁신적 개혁들이 백성들의 지지를 상당히 받는 상태였는데, 그런 개혁을 갖다가 하지 못하게 하는 반동 세력들, 그 반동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일관된 개혁을 추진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유로 정조의 침전을 바로 창덕궁으로 옮기게 한 거죠.
음. 네. 음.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렇게 정조를 시해하려고 했던 자들은 어떻게 처벌이 됐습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정조를 시해하려고 했던 자들이 당시 잡히지 않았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이들은 정조 시해 세력들의 부탁을 받아서 시해를 직접 나가려고 했던 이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바로 국왕을 호위하는 호위 군관이 이제 국왕의 일거수일투족을 이제 명확히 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그죠?
음.
그러니까 역모를 한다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한 일이었던 거예요.
음.
사실 조선 건국 이래 국왕을 죽이러 자객이 쳐들어갔고, 그리고 그 자객이 국왕을 호위하는 군관이었던 것은 전혀 존재한 일이 없었거든요.
예. 아유, 그럼요. 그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예.
상상이 안 가는 일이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정조가 창덕궁으로 옮기고 났는데 이들이 다시 창덕궁으로 들어간 정조를 시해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정조를 호위했던 새로운 젊은 무관들한테 잡혀서 이 사건이 이제 종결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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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나 이들이 이제 끝내 자기들이 정순왕후로부터 이렇게 국왕의 제거 명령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다가 이제 사형을 당해서 죽게 되죠.
예. 음. 음.
아니, 사실 정조가 폭군도 아니고 말이죠.
네네.
사실 개혁을 하자는 건 시스템을 바꾸자는 거지, 뭐 누구를 죽이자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시해하려는 자들이 있었다는 건 그만큼 권력 기반이 매우 취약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네. 정조의 권력 기반은 뭐 매우 취약하기도 했고, 왜 그러냐면 그 기존에 이제 노론 세력들이 정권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음, 예, 음,
그죠?
예, 예,
정조가 그 노론 세력과 연대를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도 했지만, 그러나 정조의 친위 세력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음, 예,
그런 측면에서 세력이 없다 보니까 백성을 위한 제대로 된 개혁을 하기가 매우 힘들었던 거죠.
음, 음,
다시 이야기하자면 정조가 추구하고자 했던 개혁이 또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정조의 개혁대로 한다면은 백성은 좋아질 수 있으나 기득권 세력들의 권력과 기존에 있던 자기들의 모든 자본 뭐 이런 것들이 다 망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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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죠?
예, 예.
자기들의 인적 네트워크가 다 사라지게 돼 있단 말이죠. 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정조를 제거하지 않고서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역으로 이들이 연대해서 정조를 제거하려고 했고, 그 제거를 하고자 시켰던 인물이 바로 이제 국왕을 호위하는 호위 이제 군관이었던 거죠.
음, 음. 아이고.
저는 그래서 사실은 그 이번 청와대에서 있었던 여러 불미스러운 일들, 또 뭐 그 경호원부터 시작해서 또 특별수사관들, 또 그 김종천 그 비서관, 의전비서관, 이런 문제들이 저는 단순하게 뭐 일탈일 수 있는 건 분명하겠지만, 그러나 이들이 잘못된 행동을 할 경우에 실제로 그 이 기득권 세력들의 입맛에 놀아나는 것들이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예. 음, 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 기득권들이 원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음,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청와대의 일탈 행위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기득권은 그것을 이제 부풀려서, 그래서 이것을 오히려 탄핵의 빌미 혹은 정권교체의 빌미 이런 것들로 만들려고 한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청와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잘못한 행위가 된다면 거꾸로 정조를 죽이러 갔던 역적하고도 동일한 사람이다.
아하.
우리가 국가를 망치는 사람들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백성들에 대한 역적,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역적, 촛불을 들었던 국민들에 대한 역적이 돼서는 안 되겠다.
음,
또 미래에 우리 청년들, 또 청소년들, 우리 어린이들, 그 자라나는 세대들을 위해서도 새로운 세상 만들어야 되는데 또 새로운 세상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잘못된 적폐가 자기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인식하고, 그리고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주체 중에 한 명이 자신들이라는 생각을 하고 더욱더 언어와 행동에 신중에 신중을 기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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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보수 언론에서는 청와대 진용을 개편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글쎄, 뭐 제가 그 개편해야 된다 이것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어차피 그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죠.
음,
요즘 뭐 늘공, 어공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늘공은 이제 원래 공채로 들어와서 근무하는 늘상 공무원들이고, 어공은 이제 그 대통령을 보좌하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들, 우리가 흔히 어쩌다 공무원을 이제 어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공은 뭐 대부분이 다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들이 아마도 이제 그 1년 반 뒤에 있을 총선 때문에 내년 이제 하반기쯤에는 상당수가 총선 준비하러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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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럴 때 이제 향후에 어떤 그 직접 선거에 나가지 않을 사람들 중에 최고의 그 전문가들, 민주적 의지가 투철하고 또 실천력이 있으면서 또 역사에 대한 책임감이 있는 이런 전문가들을 청와대 내에 그 여러 공간에 배치를 하고, 그래서 그 행정부처와 유기적 관계를 맺는다고 한다면 저는 문재인 정부가 아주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특히나 조중동이 이제 불을 켜고 달려들고 있는데 가짜뉴스도 엄청나게 생산하고 있는데 이런 그런 시대적 어려움 속에서 반드시 좋은 성과를 이룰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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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개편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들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 잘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정조대왕이 개혁군주로서 생을 마감하기까지 참 수많은 저항에 시달렸을 텐데 그 저항을 어떻게 이겼던가요, 교수님?
그 저항은 아주 간단합니다.
음,
그 저항은 바로 백성들의 힘이었어요.
백성들의 힘. 아,
예, 그렇죠. 백성들이 끊임없이 정조를 지지해줬죠.
음,
정조가 내세우는 개혁 정책에 대해서 당시 그 수구 세력들, 기득권 세력들이 온갖 방해 책동을 합니다.
음, 음, 음,
정말 보폭들 동원해서 방해 책동도 많이 하고 정조 면전에서도 여러 가지 불손한 언어를 동원해 가면서까지 그 정책을 막으려고 했는데, 그때마다 백성들의 어떤 지지, 조선시대 백성들 말입니다.
음, 음, 음,
그냥 뭐 조용히 지내는 국가 권력으로부터 숨도 못 쉬는 이런 사람들로 생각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게 많이들 생각해요. 예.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백성들의 지지와 힘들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음,
제가 약간 하나 이야기하자면 예전에 임진왜란 끝나고 말이죠.
음, 음,
임진왜란의 1등 공신이었던 서해 유성룡을 당시 서인들이 내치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그 서인들이 그 서해 유성룡을 부정축재자로 몰아요.
아, 예, 예, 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부정축재자로 몰았는데, 그래서 결국은 선조가 아, 아니야, 아니야 하다가 서인들의 편이었거든요.
음, 음, 예.
그리고 서해 유성룡처럼 백성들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서해를 파면시킵니다.
아.
그런데 당시 서인들이 서해 유성룡의 파면만이 아니라 그가 너무나 잘못된 인간이다라고 해서 아예 그런 관직의 명단이 있어요.
음. 음.
그 사람이 이제 언제 과거에 합격해서 언제까지 뭐 정승노를 했다라고 하는 이 명단. 그러니까 그 관직의 명단에서 완전히 삭제를 하겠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선조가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음.
그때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요.
어.
도대체 왕 너는 뭘 잘한 게 있느냐?
음.
도대체 너희 서인 정권 니들은 뭘 잘한 게 있느냐?
음.
백성을 위해서 가장 힘들게 노력했던 서해를 내친다니, 서해는 청렴한 인물이고 서해는 애국자다 라고 하면서 정말 들불같이 일어나서 정권교체를 하겠다는 막 의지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시 이항복이 서인의 나름의 어떤 영수였는데 합리적인 인물이긴 했죠. 그죠?
음. 예, 예.
그런데 이 사람이 급하게 백성들의 힘을 정확하게 느끼고 서인들을 다독거리면서 서인들에게 더 이상 서해를 공격하는 일을 하지 말자라고 해서 서해 유성룡의 명예를 회복시켜줍니다.
음. 음. 아하.
아주 유명한 사건이에요.
어. 예, 예.
바로 백성들은 처음엔 가만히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도가 지나치고 그리고 그것이 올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면 반드시 들고 일어납니다.
음. 아.
바로 그런 힘들이 정조의 개혁 정책을 지지했던 거죠.
음.
문재인 정부가 일관되게 개혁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 국민들, 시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개혁 정책을 계속해서 마련해야 하고 그것에 대해서 겁내지 말고 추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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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야만이 시민들이 다시 국민들이 지지를 하고 그 속에서 수구 기득권 세력의 그런 오만한 행동들, 잘못된 행동들을 막아낼 수 있는 겁니다.
음. 예. 아, 그러니까 국민만 믿고 나가면 되겠네요. 쉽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명쾌한 또 역사 이야기. 기시감이 있는 역사 이야기 들려주신 분. 오늘 김준혁 한신대학교 정조교양대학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